그러니까 이런 오탁 악세에 기아와 전쟁과 이 질병이 이것이 겁탁이야. 겁탁이 요 세 가지로 나타나.
예.
무슨 말인지 알죠?
예.
이 세 가지가 이 말세.
예.
이런 뭐 번뇌탕이나 견탕이나 중생탕이나 명탁은 별게 아니야.
예.
이거는 눈으로 봄으로써 추악해지는 거, 더러워지는 거.
예. 예.
맞아, 맞아.
예.
이거는 머릿속에서 욕심을 내므로써 더러워지는 거.
예.
맞지?
예.
이거는 중생들이 중생으로서 있으려 보니까 더러워지는 거.
음.
사람 구실하려다가 더러워지는 거야.
예.
응? 이런 거. 응? 생명이 점점 더러워지는 거야.
예.
병으로 더러워지는 거야.
예. 예.
이런 불법, 정법 시대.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요 시대에 있단 말이야. 말법 시대에. 그러니까 말법 시대에 불교에서는 미륵이 온다는 거예요. 이 영성 시대는 여러분이 영성을 만난 걸 기적으로 알아야 돼. 그래서 여러분은 마음이 최고의 부자야. <laughs> 선거 때문에 물질은 없어져서 마음은 황폐해 보이지만 실제는 영성이 무럭무럭 자라가지고. 그래서 그걸 다른 말로 바꾸면 겉으로는 지는 척 하는데 이미 이겨 있다. 그래서 그 자의 진정한 이름은 이긴 자야. 알았죠? 근데 그 자를 여러분들은 지금은 뭐 정권한테 밀려가 재패하고 뭐 오락가락 하는구만. 그거 신경 쓰지 말어. 그것도 하나의 과정이야. 내가 그런 데서 보는 게 있겠지. 그것이 우리가 가는 하나의 과정이고 시험지야. 그 시험에 여러분이 들면 되나 안 되나? 아, 이것은 대통령 선거 끝나고 나면 허경영에 대한 탄압이 올 거야. 당연히 알아야 돼. 아무것도 아닌 걸 가지고 만들어서 이 말세에 세계에서 최고로 썩은 대한민국의 언론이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맞아, 맞아. 세계에서 최고로 지저분하고 썩은 언론이 대한민국 언론이 그게 끼어가지고 그 짓을 하잖아. 그럼 언젠가 내가 그대로 가나? 아니야. 중간 과정은 생략하고 나중을 기다려. 알겠죠? 예수처럼 십자가에서 가진 않을 테니까. 어마어마한 일이 있어요.
예.
대통령 되기 전에 이미 일나? 오늘은 내가 여러분들이 지성을 영성으로 도달할 수 있다고 착각하면 안 돼. 여러분들이 영성이 제로야. 제로. 공허한 메아리요. 그 입에서 나오는 소리는 욕망의 소리밖에 없어.
맞아, 안 맞아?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나오는 거와 여러분 입에서 나오는 거는 전부 오물밖에 없어. 잘 봐요? 오탁 악세? 그죠? 그러면 다섯 가지가 탁한 악세에는 뭐가 판을 치느냐? 보자고. 1, 2, 3, 4, 5. 그죠? 첫 번째가 뭐예요? 명탁이야. 견탁이지? 그 다음에 뭐 있어요? 번뇌탁이지? 그 다음에 중생탁이지? 그죠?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뭐예요? 겁탁이지? 그죠? 이 다섯 가지가 악해진 세상. 이게는 불교에서 나온 말인데, 요거는 뭐야? 불법 시대야. 이거는 뭐야? 정법 시대야. 이거는 뭐야? 말법 시대야. 말법 시대가 거탁이야. 겁탁이야. 알겠죠? 그러면 이 말법 시대, 이 말법 시대의 겁탁이라는 건 뭐냐? 이게 1급은 어마어마한 기간이야. 뭐 6억 년 4천만 원. 이 겁이라는 건 먼 거리를 금방 움직이는 거야. 6억 년이 1초 만에 움직인다. 이런 뜻도 돼. 그러니까 겁탁이니까. 겁탁은 세 가지가 있다고 그랬지? 1, 2, 3. 겁탁은 뭐가 있어? 기아죠? 그러면 이 기아가 <clears throat> 기아라기보다는 기근이라고 해야 돼. 기근. 기근에 기아가 있는 거야. 기근을 우리는 다른 말로 기아라고 그래. 응? 자, 두 번째 뭐예요? 전쟁이지. 그 다음에 세 번째 내가 강의해줬지. 질병이지. 응? 질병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요 시대에 있단 말이야. 아, 말법 시대에. 그러니까 말법 시대에 불교에서는 미륵이 온다는 거야. 그래 안 그래? 에? 지금 이봐. 기근이 전 세계 기후가 이변이 일어나고 있어. 기근이 일어나고 있지. 우리나라에 있던 동태가 북으로 달아나고 우리가 아열대가 돼버렸어. 그럼 우리는 온대지방이, 앞으로 러시아가 온대지방이 돼. 이러면 얼음이 많이 녹았다는 소리야. 바다 높이가 올라온다 소리야. 기후 이변이 와. 그러면 인류는 식량 위기가 순식간에 와버려. 맞죠? 이거 순식간에 들이닥쳐. 근데 이 급탁이라는 말은 순식간이란 말이야. 갑자기 중국에서 뭐 전염병 하나가 생겼다도 아무것도 아닌 줄 알았지. 순식간에 전 세계인이 걸려. 그죠? 이게 순식간이란 뜻이야. 겁탁. 순식간에 전 세계가 돈에 고생을 해. 돈 때문에. 괜히 이 전염병 하나 때문에 설마 우리한테 올 줄 몰랐어. 우크라이나 전쟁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 순식간에 전 세계 기름값이 올라가고 미국의 달러가 올라가고 전 세계가 경제가 힘들어지고, 우리나라에서는 야, 마이너스 통장 있는 사람들은 전부 뭐 4대 보험에 들어야 뭐 된다는 둥, 안 되는 사람은 다 내놔라는 둥. 그래 안 그래? 뭐 만약에 이런 이상한 걸 만들어서 금융이 압박을 가할 수가 있지, 그지? 그럼 우리나라는 이런 이 뭐요? 전쟁 하나 때문에 우리나라 경제가 피해를 보는 거예요. 질병 때문에 모든 인류가 피해를 보는 거예요. 이게 한 사람의 불행이 인류에 미친다. 그게 겁탁이야. 그럼 이 시대는 뭐가 와야 되겠지? 바로 영이 오는 거야. 이 영이 온단 말이야. 그래 안 그래? 이 영성 시대는 여러분이 영성을 만난 걸 기적으로 알아야 돼. 그래서 여러분은 마음이 최고의 부자야. <laughs> 선거 때문에 물질은 없어져서 마음은 황폐해 보이지만 실제는 영성이 무럭무럭 자라가지고 앞으로 허경영이가 어떤 권력 세력에 의해서 압박을 받더라도 절대로 최후에 이기는 자는 누구야? 그래서 그걸 다른 말로 바꾸면 겉으로는 지는 척 하는데 이미 이겨 있다. 그래서 그 자의 진정한 이름은 이긴 자야. 알았죠? 근데 그 자를 여러분들은 지금은 뭐 정권한테 밀려가 재패하고 뭐 오락가락 하는구만. 그거 신경 쓰지 말어. 그것도 하나의 과정이야. 내가 그런 데서 보는 게 있겠지. 그것이 우리가 가는 하나의 과정이고 시험지야. 그 시험에 여러분이 들면 되나 안 되나? 아, 이것은 대통령 선거 끝나고 나면 허경영에 대한 탄압이 올 거야. 당연히 알아야 돼. 아무것도 아닌 걸 가지고 만들어서 이 말세에 세계에서 최고로 썩은 대한민국의 언론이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맞아, 맞아. 세계에서 최고로 지저분하고 썩은 언론이 대한민국 언론이 그게 끼어가지고 그 짓을 하잖아. 그럼 언젠가 내가 그대로 가나? 아니야. 중간 과정은 생략하고 나중을 기다려.
알겠죠? 예수처럼 십자가에서 가진 않을 테니까.
어마어마한 일이 있어요. 대통령 되기 전에 이미 일나?
세계의 영을 가지고 온 자가 내가 어떤 편견적인 종교에 들어갈 수 없는 거야. 알겠죠? 그래서 하늘궁을 만드는 거야. 알겠죠?